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 시편 23편 5절과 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8쪽에 있는 시편 23편 5절과 6절 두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신약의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 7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5쪽에 있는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 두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네, 오늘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계적인 영화배우인 해리슨 포드가 골든글로브 영화제에서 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때 이렇게 수상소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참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소감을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짧은 소감과 긴 소감. 하지만 오늘은 짧은 소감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Thank you. 그런데 시간이 좀 남았네요. 그러면 좀 긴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멋지지 않습니까? 이 수상소감의 핵심적인 한마디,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에 모든 게 다 압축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이 상을 받게 된 것은 자신 혼자 잘난 덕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그와 함께 그리고 이 영화를 봐준 관객들에 대한 애정이 묻어있는 한마디입니다. 이 수상소감으로 해리슨 포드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삶의 영역 전반에서 감사의 삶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라고 부를 만큼 성경에는 감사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감사가 뭘까요? 감사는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 고마움을 보답하는 뜻으로 마음과 행동과 그리고 입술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감사하라라고 하는 말은 아주 강한 부정과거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은혜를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하는데 분에 넘치는 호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분에 넘치는 호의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감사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 유카리스트라고 부릅니다. 카리스, 유카리스트 비슷하죠? 그래서 이 감사는 은혜를 아는 것, 은혜를 받은 사람은 넘치는 감사로 보답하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사도 바울은 위협에 처해 있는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만이 미혹을 물리치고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다고 강력히 말합니다. 그래서 7절 끝부분에 보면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넘친다라고 하는 말은 가득 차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를 넘어서 밖으로 흘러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하되 감격에 찬 풍성한 감사를 드리라는 것이죠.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의 마음이 감사와 감격으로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하는 제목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감사의 동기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의 핵심 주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충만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리스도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전체 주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6절에서 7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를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한마디로 우리의 모든 힘의 원천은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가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사느냐, 조건 속에서 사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안에 있을 때 감사가 흘러 넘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감사의 동기는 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 키리오스라고 하는 말인데 주인 혹은 위엄의 존재라는 뜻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에바브라 디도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영접하게 되죠. 이전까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주인이었고 물질이 주인이었고 명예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주인이 바뀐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식당이나 어떤 영업장도 주인이 바뀌면 새롭게 단장을 합니다. 식당에는 맛이 바뀌죠. 심지어는 홀에서 서빙하는 직원들도 바뀌고 매니저도 교체가 됩니다. 주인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다 바뀔 수 있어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주인이 바뀌면 우리의 모든 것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대단한 일이죠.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기쁨이며 감사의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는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 고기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했을 때 베드로는 선생이여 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 선생이라는 말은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물을 내리고 많은 고기를 잡았을 때 이렇게 고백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본 그는 주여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주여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그의 삶의 주인이 바뀐 거죠. 그리고 그의 삶에 엄청난 변화가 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면 누구든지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릴 수 있게 됩니다. 이전에 무엇을 따랐든지 관계없이 주님을 따르게 되죠. 베드로의 경우도 그렇고 이전 누구든지 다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8장을 보면 예수님을 찾아왔던 젊은 관원의 경우를 보면 그는 예수님을 앞에 모시고도 죄에 대한 고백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율법을 행하라고 하셨을 때 내가 어릴 때부터 율법을 다 행했습니다라고 대답을 하죠. 이건 죄를 고백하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것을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그의 마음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주인은 여전히 물질이었고 지식이었고 명예였고 지위였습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은 돈은 최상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돈을 종으로 사용하면 돈만큼 편한, 부리기 좋은 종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면 이건 최악이라는 얘기죠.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돈을 종으로 여깁니까? 아니면 돈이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돈이나 지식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건강이나 미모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릴 수 있도록 주신 선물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어느 순간 주인이 되는 순간에 우리는 그 주인의 지배를 당하게 되고 결국은 그것 때문에 절망하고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자주 부르는 복음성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을 내려놓는 순간에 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의 집에 불이 났었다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웨슬리에게 당신 집이 불이 났다고 알려줬답니다. 그랬더니 웨슬리가 하는 말이, 주님의 집에 불이 났군요. 내가 책임질 일이 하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골로새서를 쓸 때 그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글을 보면 감사하라고 하는 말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어지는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이 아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매 절마다 감사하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어요. 자신은 감옥에 갇혀 있어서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지만 자신도 감사로 충만하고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서도 감사하는 삶을 향하라고 강조할 수 있었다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의 모든 영광의 유업을 이어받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 이 한 가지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의 비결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요, 결과요, 열매입니다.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요, 결과요, 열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비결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6절을 다시 한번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은 삶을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이건 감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감사는 언제나 믿음의 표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 그 앞에는 보잘것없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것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신 다음에 무리들에게 나눠줄 때 5,000명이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감사는 선행적이에요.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난 후에 감사한 게 아니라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감사하는 거예요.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그랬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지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리고는 나사로야 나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사로가 살아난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살아날 것을 고백하고 계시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이처럼 예수님의 감사는 믿음에 굳게 선 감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말은 식물에 비유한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뿌리를 내리는 것은 단번에 그리고 영구적으로 되어졌다라고 하는 얘기죠. 한번 뿌리를 내리면 절대로 옮겨지거나 빠지지 않는 걸 얘기해요. 세움을 받았다는 얘기는 굳건한 터 위에 건물을 지어가는 형상인데요. 뿌리가 든든하게 잘 세워지는 삶, 거기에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 사과나무 묘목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걸 땅에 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땅을 파고 뿌리를 먼저 박습니다. 그리고 삐뚤지 않게 똑바로 세워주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모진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주변의 흙들을 잘 다져줍니다. 그리고 나면 잘 자라서 풍성한 과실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아야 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하는 말은 뿌리를 박으면 굳게 설 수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이단 사상에 물들지 않도록 바르게 서야 되죠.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정통 교회들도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이 많지만 이 정부 당국의 방역 지침을 어기고 이단이나 사이비 그 교회들이 많은 확진자들을 발생시켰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정통 교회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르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감사하게 됩니다. 따라서 감사는 믿음의 분량이에요. 믿음의 세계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눈이 먼저 열리게 되면 우리 입술에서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고요, 감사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불평할까요? 우리 눈이 닫혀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눈앞에 있는 현실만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현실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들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한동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이지선 교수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우리 잘 아시는 지선아 사랑해라고 하는 책의 작가입니다.
이분은 이화여대 유아교육과 4학년이었던 지난 2000년 7월 30일 날 집으로 돌아오는 도중에 음주 운전자가 낸 육중 충돌 교통사고로 인해서 당시 전신의 55%의 심각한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7개월 동안 입원하고 11차례의 수술과 치료를 받았지만 온몸에 화상의 흔적이 뚜렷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분 만나보면요, 그 화상의 흔적들이 아주 뚜렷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좋은 대학을 나와 좋은 남편을 만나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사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쁜 게 다인 줄 알고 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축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 몸의 장애가 그간에 겪은 고통과 아픔들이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영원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장애인은 하나님의 끝없는 관심과 세심한 배려, 한없는 사랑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VIP입니다. 또 왼손보다 오른손이 더 짧고 잘 움직여지지 않는데 왜 오른손 지켜주지 않았느냐고 울며불며 원망하는 게 아니라 왼손이라도 오른손처럼 심하지 않아 잘 쓸 수 있으니 감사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정말 힘든 가운데도 이제는 숟가락을 혼자 잡을 수 있어서 오늘은 또 문고리를 잡고 열 수 있어서 감사하며 기쁩니다. 이지선 씨의 이 감사는 이해가 되십니까? 솔직히 말해서 세상적 시각으로 보면 도저히 감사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을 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죠. 감사가 이처럼 중요한 이유는 감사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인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한동대 교수가 된 이지선 씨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요. 인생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다. 만약에 인생이 동굴이라면 끝없이 어두운 곳을 그냥 들어가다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터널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어둡지만 나중에 빛 가운데 나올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어요. 따라서 감사의 비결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우리를 붙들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감사의 방법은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거예요. 오늘 넘치게 하라라고 하는 말은 이 강물이 제방을 넘쳐 흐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면 입만 열면 감사하는 마음이 툭 튀어나오는 거죠. 시편 23편은 다윗의 그 인생이 담긴 고백이에요. 거기서 6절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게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5절이 시편 23편의 클라이막스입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역경과 어려움을 이기고 원수들 앞에서 보란듯이 만찬을 차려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치유와 회복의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실 때 지치고 힘들었던 모든 과거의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면서 늘 잔이 넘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조건에 좌우되면서 감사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는 상황과 여건과 상관없이 주 안에서 믿음으로 누리는 감사입니다. 여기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하는 말은 원어적 의미는 그냥 감사하는 뜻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죠. 이런 감사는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예요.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에 나오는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 고백이기도 하죠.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상황을 뛰어넘는 감사, 이게 믿음이고 이게 진정한 감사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가지면 행복하고 없으면 불행해지는 건 이게 믿음이 아니에요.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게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가 이런 감사하는 삶을 살려고 한다면 이게 감사가 습관화될수록 연습을 해야 돼요. 받은 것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우리의 구원도 부모님의 사랑도 우리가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면 그때부터는 감사가 무너지는 거예요. 감사도 습관이고요. 불평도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불평하는 사람은 감사가 안 되죠. 항상 불평만 해요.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수 션과 탤런트 정희연 부부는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선행도 참 많이, 많이 하고요. 인꼬부부로 소문나 있었어요. 근데 한 번은 션이 인터뷰를 하는데 기자가 아내의 약점을 하나 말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랬더니 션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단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단점을 말하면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쁠 것이고 말하는 자신도 속상하기 때문에 저는 단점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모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하다 보면 사랑이 더 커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단점을 지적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냥 감사하면 문제가 해결돼요. 오늘 우리가 불렀던 복음성가 가사에처럼 응답을 거절하신 것도 감사, 풍랑을 주신 것도 감사, 아픔도 감사, 장미꽃 가시도 감사. 감사할 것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라도 억지로 감사하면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해야만 감사하는 거냐? 감사하면 행복해지는 거냐? 이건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라고 하는 것과 같은 얘기예요. 감사는 연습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우리의 본성을 거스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본성은요, 죄로 인해서 항상 불평과 원망과 이런 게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려고 하면 믿음이 필요한 거고, 이걸 극복하려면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생각을 좀 바꾸면 모든 것이 감사하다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옷이 몸에 꼭 좀 끼면 그것은 잘 먹고 잘 살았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잔디를 깎아야 하고 유리창을 닦고 하수구를 고쳐야 한다면 나에게 집이 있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정부에 대한 불평과 불만의 소리가 많이 들리면 그것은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세금을 납부해야 한다면 나에게 할 일이 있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아파트 주변에 주차장이 없어서 불편하다면 그것은 나에게 차가 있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전기값과 난방비가 많이 나왔다면 그것은 따뜻하게 살고 있는 것이니 감사하다. 세탁물이 많고 다림질할 옷이 쌓였다면 그것은 내게 옷이 많다는 것이니 감사하다. 이른 아침 새벽 자명종 소리에 놀라 깬다면 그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니 감사하다. 모임을 가진 후 치울 것이 많다면 그것은 친구와 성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진 것이니 감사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감사의 원천이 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원망과 불평과 남 탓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모시고 감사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귀로 듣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하십시오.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하십시오. 무슨 생각이 떠오르든지 감사하십시오. 말씀의 순종에 범사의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에 감사함이 넘쳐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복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거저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 때문에 더욱 말씀 안에 견고해지며 또한 말씀이 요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에 더욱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감사하게 하시되 넘치는 감사를 하게 하옵소서. 또한 구원이 하나님께 있사오니 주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